인덕션은 주방의 효율을 좌우하는 핵심 가전입니다. 하지만 화구의 출력, 조작 편의, 발열 제어를 충분히 고려하지 않은 채 선택한다면 조리 온도가 불안정해 음식 맛이 달라지거나 과열과 소음으로 불편이 생기기 쉽습니다. 반면 적절한 인덕션을 고르면 에너지 절약과 빠른 조리, 세련된 주방 분위기까지 모두 얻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출력 밸런스가 좋은 인덕션으로 교체한 가정들은 요리 시간이 줄고 전기요금이 낮아지는 변화를 체감했습니다. 오늘은 대표 브랜드의 프리미엄 인덕션 3가지를 비교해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을 끝까지 보시면 여러분에게 꼭 맞는 제품을 찾으실 수 있게 되실 겁니다. 그럼 오늘도 힘차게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제품은 쿠첸 IH FLEX 3구 인덕션입니다. 이 제품은 3개의 화구 전체가 동시에 최고 출력을 낼 수 있는 all power 시스템을 갖추어 대용량 요리에도 출력 제한 없이 균일한 열을 제공합니다. 또한 flex zone 기능을 통해 크고 긴 조리 도구를 자유롭게 놓고 사용할 수 있어 다양한 형태의 냄비나 팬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글라스 상판은 내열성과 내스크래치성이 우수하며 특수 코팅 처리로 오염이 쉽게 닦여 청결한 조리 환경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자동 온도 감지 센서가 과열을 방지하고 인덕션 특유의 빠른 응답성을 그대로 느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터치 슬라이드 방식의 정밀 제어 인터페이스는 세밀한 온도 조절을 지원하여 손끝에서 즉각적인 반응을 제공합니다. 두 번째 제품은 삼성전자 비스포크 3구 인덕션입니다. 삼성의 특징은 정밀한 열 제어력과 스마트한 연결성에 있습니다. Wide flex zone을 통해 냄비 크기에 구애받지 않고 균일한 가열이 가능하며 세라믹 글라스 표면은 고온에서도 색 변형이 적고 내구성이 탁월합니다. 또한 AI 요리 어시스트 기능이 온도와 시간을 자동으로 조정해 초보자도 안정적으로 요리할 수 있습니다. 스마트띵스 앱과 연동하면 스마트폰에서 화구 상태를 원격으로 확인하거나 제어할 수 있으며 과열 감지 센서와 자동 차단 시스템으로 안전성도 확보했습니다. 이 제품은 화려함보다는 실용적이고 똑똑한 주방 환경을 선호하는 사용자에게 어울립니다. 세 번째 제품은 LG전자 오브제컬렉션 3구 인덕션입니다. 이 제품은 프리미엄 주방 인테리어와의 조화를 중시한 제품으로 미니멀한 디자인과 감각적인 메탈 마감이 돋보입니다. 3중 IH 고출력 코일이 각각의 화구에 최적의 열을 전달하여 음식이 고르게 익고 조리 시간이 단축됩니다. 또한 9단계 이상의 정밀한 온도 제어가 가능하며 급가열 후 자동 온도 보정 기능이 있어 안정적인 열 유지가 가능합니다. 깨끗함을 유지하기 위한 세라믹 상판은 오염에 강하고 지문이나 기름 자국이 쉽게 남지 않습니다. LG 띵큐 앱을 통한 원격 제어나 에너지 모니터링도 지원하여 스마트홈 생태계 안에서 효율적으로 작동합니다. 이 제품은 세련된 외관과 기술적 완성도를 모두 원하는 사용자에게 적합합니다. 마지막으로 각각의 제품에 대한 추천 대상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린 세 가지 인덕션은 각기 다른 강점을 지니지만 공통적으로 안전성과 스마트 기능, 디자인을 모두 고려한 점에서 발전된 주방의 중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만약 대화구를 동시에 사용하는 빈도가 높고 빠른 조리를 중시한다면 쿠첸 IH FLEX 3구 인덕션이 적합합니다. 직관적인 제어와 연결 기능, 투명한 실용성을 원한다면 삼성전자 비스포크 3구 인덕션이 현명한 선택입니다. 감각적인 주방 인테리어를 완성하면서도 정밀 조리를 원하는 경우에는 LG전자 오브제컬렉션 3구 인덕션이 가장 잘 어울립니다. 마지막으로 2구 인덕션을 필요로 하시는 분들을 위해 가성비 좋은 10만원대 2구 인덕션 몇 가지를 추가로 정리해보았습니다. 오늘 언급된 제품들도 함께 포함되어 있으니 자세한 내용은 더보기란 또는 고정 댓글에 남겨둔 링크를 참고해 주시면 됩니다. 해당 링크로 접속하여 상세 페이지를 확인해 보시면 제품에 대한 더욱 자세한 정보 확인이 가능합니다. 앞으로도 다양한 제품에 대한 확실한 정보를 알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보내세요.